새벽기도 시간입니다. 깨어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이 밝아옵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나에게 허락하신 하루 인생길을 주님과 함께 동행합니다. 주님, 지금 아멘으로 화답하는 성도에게 하늘의 영적 권세와 능력을 누리게 하옵소서. 새벽에 조목사님 설교 고린도후서 12장 신앙인의 역설이라는 말씀을 묵상합니다. 첫째, 내가 약할 때 강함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을 찾습니다. 내가 할 수 없다고 느낄 때 그제야 하나님께 의지하며 기도하게 됩니다. 세상은 내가 약하다고 하면 멀리하고 우습게 여기지만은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인의 역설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지식과 계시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몸이 아주 허약하였는데 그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습니다. 우리의 약함이 곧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는 말씀입니다. 내가 강하면 물질이 많고 잘 나가면 하나님을 잊기 쉽지만 내가 약할 때 비로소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는다면 그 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 항복할 때 승리합니다. 세상에서는 항복하면 패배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항복하면 승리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인의 역설입니다. 야곱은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다가 허벅지 관절이 부러지고 항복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야곱을 승리자라 부르셨습니다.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이겼음이라. 하나님께 나를 낮추고 완전히 무릎 꿇을 때 우리는 싸우지 않고 이기는 인생이 됩니다. 셋째, 나를 비울 때에 채워집니다. 죄와 세속 욕심으로 채워진 내 마음을 회개하고 비워야 천국이 임하고 채워집니다. 욕심은 우상이고 비움은 믿음의 시작입니다. 주님, 이렇게 귀한 조목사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서 약할 때 강하고 항복할 때 이기며 내 마음이 비워질 때 채워지는 믿음의 원리를 따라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